진우야, 수비도 해줘야 돼, 수비.
<laughs> 골키퍼 없음.
잘 들어, 코치님 하는 말.
<laughs> 오늘은 골키퍼 없음이야.
야, 뭐해?
그렇지. 앞으로 찔러줘. 찔러줘. 아이고, 어디 찍은 거야?
수비도 해줘야지.
<laughs>
야! 야, 상대편한테.
진우야, 수비도 해줘야 돼.
골키퍼 없이 수비 공격 다 해.
진우야, 패스도 해줘야지.
선우 잘하고 있어. 자, 화이팅!
진우야, 공 받을 수 있게 해줘야지. 진우야, 수비수 뒤에 있으면 못 받아.
그렇지, 나이스 패스! 아, 아니구나. 아, 나이스!
받아줘야지. 진우야, 받으러 앞으로 가줘야 돼. 도와줘야지.
아, 나이스 드리블. 아, 나이스. 어, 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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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나가기?
야, 바로! 슛!
괜찮아? 괜찮으면 하고 아프면 울어. 안 울었네. 괜찮은 거야 그럼. 나이스! 박선호 드리블 쳐! 드리블 쳐! 가자 리아나, 가자 리아나, 가자! 수빈아, 어, 수빈이.
그래, 진우야, 패스 안 하면은 못해. 패스를 받을 수 있게 수비수 뒤에 있으면 안 돼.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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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또. 그렇지.
다시, 다시, 끝까지, 끝까지. 아, 움직여, 아깝다. 슛!
아, 조민석 전매 특허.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
나이스. 진우.
진우야, 수비도 도와줘야 돼. 패스해야 돼, 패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일 대 일. 빨리 해, 일 대 일. 선우야, 일 대 일밖에 안 됐어. 걱정하지 마. 해, 얼른.
오.
그럼 네가 리베로 수비해. 마지막 최종 수비. 그럼 되잖아.
오. 슛!
어! 와우! 연속골!
첫 번째 수비가 공격한 거야. 첫 번째 수비야.
이 대 일.
진우, 첫 번째 수비가 뭔지 알겠어?
아, 잡아놓은 거 선호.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오, 오. 그렇지. 진우, 끝까지 해.
찔러줘! 그렇지! 다시 찔러줘! 그렇지! 그렇지! 센터링! 어! 아!
민석아! 진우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자, 패스, 패스.
그렇지! 나이스 패스! 아이고! <laughs> 선호 좋아, 선호 좋아! 선호 뒤에서 그거 해. 그런 플레이 해, 뒤에서. 어!
진호 뛰어가줘, 뛰어가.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패스해줘, 진호야.
그렇지, 리베로 나이스. 리베로 또 찔러줘. 보고 찔러줘, 보고. 어디 있는지 보고. 그렇지, 리베로. 아! <laughs> 박선호 바로 그거야. 일명 기성용이라고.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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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에 전방에.
또 박선호 뒤에서 리베로, 리베로.
지금 진우야 반대. 패스해줘. 아. 진우야 끝까지부터 첫 번째 수비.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승빈이 간다. 리안이 나이스. 어우.
그렇지.
그렇지, 리베로. 다 막아줘, 다 막아줘. 박선호가 다 막아. 그렇지, 박선호 다 막아. <laughs> 공격 꿈도 꾸지 마. <laughs> 그렇지, 박선호. 어우, 리안. Good.
어, 잘했어. 또 한 번 더. 끝까지.
안 돼! 아, 이거 문제구만. 세 번째 골. 삼 대 일.
첫 번째 수비, 진호 첫 번째 수비.
선우야, 살살 드리블 치다가 패스해. 살살 드리블 치다가 패스.
진호야 첫 번째 수비 해줘야지.
슛! 아우!
패스해줘야지.
선우 나이스 패스. 잘 만들어주고 있어, 지금 계속. 다 드리블 쳐, 이번엔. 아이고, 이번엔 드리블 쳤어야지.
진호야 수비수 없는 대로 패스해줘야 돼, 패스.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드리블 쳐. 승빈이 보고, 승빈이. 나이스, 좋아.
진호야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으로 와야지.
특강이 헛되지 않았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수비. 아, 좋다. 아, 좋아.
조심, 조심, 다친다.
그지?
다친다.
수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리안이 보고, 리안이 보고.
네.
꼬리. 소. 사 대 일.
진우야, 첫 번째 수비.
선호 움직여, 선호 움직여.
진우야.
우! 사 대 이, 선호야. 선호야 사 대 이.
자, 보자.
아, 나이스 슬라이딩. 선호 너무 멀리 나가지 마. 진우 뒤에 있잖아. 어, 두 명 제쳤어.
끝까지, 끝까지.
선호야. 잘했는데 조금 보고 해. 나이스. <laughs> 보고, 보고, 보고 줘. 승빈이랑 친구들. 나이스.
진우야, 끝까지.
빠져나와, 빠져나와. 엉덩이 차지 말자. <laughs> 우리 선호 태권도 빙의하면 안 되거든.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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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왼발잡이네, 왼발. <laughs> 선호 뒤로, 선호 뒤로.
그렇지.
아, 나이스. 리안이 나이스. <laughs> 과연 누구 다리 힘이 더 셀 것인가? 아, 두 명. 협력 수비. 선호야, 진우 나와야지, 진우.
진우야, 끝까지, 끝까지. 뒤에 온다.
승민이 보고, 승민이 보고. 승민이 달려! 아니, 우리 저쪽은 두 명이 최종 스트라이커가 있는데 여긴 최종 스트라이커가 없어. <laughs>
그렇지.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승민아, 선수 보고 패스해, 패스해. 패스해야 돼, 패스. 슛! 아우!
찬스 왔다.
선호 막아야 돼, 선호가 막아야 돼. 아, 이거 뭐야? 세레모니 한번 보여주지? 오 대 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우와우! 우! 오 대 삼. 나이스 패스, 리안이 나이스 슛.
<laughs> 골대 잡고 골대 뒤에서 찍을까? <laughs>
진우야, 끝까지 뛰어.
선호 막아줘.
끝까지 뛰어, 끝까지. 첫 번째. 그렇지.
오오오오오. <laughs> 선우야, 같은 팀 누군지 보고, 팀 보고. 같은 팀 보고 패스. 그렇지. 어, 나이스 패스인데. 아이고. 앞에 리안이 있어. 리안이 보고. 승빈아, 리안이, 리안이. 리안이 봐, 리안이 봐.
수비 도와줘야지.
어, 수민아, 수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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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뛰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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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자, 빠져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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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리안아 한 번 더 더. 리안아 두 골, 그렇지. 우! 아니, 세레모니 연습 좀 해야겠어, 집에서. <laughs> 오 대 사. 막상 막하. 어우! 이거 뭐야? <laughs> 안 돼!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어우! 패스, 그렇지, 나이스! 수민아, 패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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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패스! 아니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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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재밌다, 재밌다. 그렇지. 어, 나이스. 어, 개인기 좋아. 아, 승빈이 개인기 좋은데. 나이스!
진우야, 도와줘.
<laughs> 수비가 없다, 수비가 없다! 아, <laughs> 민석이 얼굴을 왜 잡아?
수비.
나이스 수비. 선우야, 선수 보고, 팀 보고, 어랍, 어랍, 어랍! 아, 골대를 누가 옮겨놨어! 아이고. <laughs> 나이스. 어, 나이스 패스, 민석! 아! 아이고! 완벽했는데. 나이스 패스, 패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슛! 아. 이란아, 천천히, 그렇지. 최종. 막아야 돼, 골대 막아야지.
진우, 첫 번째.
선우야, 선우야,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드리블 쳐, 그냥. 드리블 쳐, 드리블 쳐.
첫 번째 수비.
드리블 쳐. 그렇지, 드리블 쳐, 괜찮아, 드리블 쳐. 저기 승빈이 봐, 승빈이 봐, 승빈이 봐. 리, 리안이랑 승빈이랑 봐. 어랍! 오 대 오! <laughs> 너 이제 아빠가 반 도와줬어. 아빠가 말해갖고 <laughs> 소리가 승. 동점 오 대 오.
어우, 어우. 이제 점점 몸들이 풀려가는구나, 니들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와서, 나와서. 어. 손으로 빼, 손으로 그냥. 천천히, 천천히. 손으로 빼, 천천히, 천천히. 어, 나와서 하자, 나와서. 그렇지. 어, 어우! 어, 나이스! 수민, 수민, 수민! 아, 나이스 비. 선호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최대한 빨리 달려! 꺾고! 그렇지! 같은 팀 보고 누군지! 어우! <laughs> 한 번만 통해, 두 번 안 통해. <laughs> 그렇지! 아, 안 돼, 막아야 돼! <laughs> 아, 육 대 오. 육 대 오, 육 대 오. 자, 다시 해보자. 재밌다.